할렐루야. 십이월 이십사일 수요일 새벽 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백이십삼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백이십삼 장입니다.
예, 오늘 우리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누가복음 이 장 팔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이 장 팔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팔십구 페이지입니다. 누가복음 이 장 팔 절에서 이십 절. 저 여러분이 교독하겠습니다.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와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천사들이 떠나 하늘로 올라가니 목자가 서로 말하되 이제 베들레헴으로 가서 주께서 우리에게 알리신 바 이 이루어진 일을 보자 하고 빨리 가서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누인 아기를 찾아서 보고 천사가 자기들에게 이 아기에 대하여 말한 것을 전하니 듣는 자가 다 목자들이 그들에게 말한 것들을 놀랍게 여기되 마리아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새기어 생각하니라. 함께 읽습니다. 목자들은 자기들에게 이르던 바와 같이 듣고 본 그 모든 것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하며 돌아가니라. 아멘. 예, 할렐루야. 예, 우리 성탄절 이브 날입니다. 어, 우리가 또 내일 성탄절을 어, 기쁘고 또 감사하고 복된 성탄절 예배 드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어, 내일 새벽 기도는 어, 우리 성탄절 예배가 열한 시에 있어서 내일 새벽 기도는 어, 없습니다. 어, 참고하시고 어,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고요. 어, 내일 오전 열한 시에 본당에서 성탄절 예배로 드립니다. 어, 오늘 말씀에 보면 이제 어, 예수님이 어, 제일 먼저 누구에게 소식을 전했고 누가 제일 먼저 예수님을 보았는가라는 거죠. 팔 절에 보면 그 지역의 베들레헴입니다. 목자들이 양떼를 지키고 있었습니다. 그 목자들은 별로 이렇게 좋은 직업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말하는 막 나 이거 목자 할래 요즘으로 말하면 그런 직업은 아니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보세요, 벌써 밤에 밖에서 양떼를 지키잖아요. 그러니까 이 집에서 잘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밤에 양떼들을 지켜야 되고요. 또 그 양떼들을 몰고 뭐 나, 낮에도 나가야 되고, 그러니까 늘 밖에서 생활해야 되는 사람들입니다. 그 다음에 또 제대로 된 식사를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로 말하면 그냥 맨날 도시락 먹어야 되는 거예요. 누구는 집에서 먹을 수도 있고 누구는 식당에서도 먹을 수 있는데, 이 사람들은 그냥 혼자서 양 지키다가 때 되면 뭐 빵이나 뭐 우리로 말하면 김밥 꺼내서 먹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식사도 제때 안 돼, 잠도 제대로 못 자는 사람들이고, 그 다음에 또 이 환경이 좋지가 않아요. 근무 환경이. 어, 여러분 더운 때는 덥고요, 밖이니까 추울 때는 춥습니다. 거기다가 어, 여러분 양 뭐 수십 마리 수백 마리 키우면 또 양들이 똥 싼 거 치우고 뭐 그 옆에서 살면 그것도 냄새는 또 얼마나 그럴까요? 그러니까 이게 환경이 좋은 직업이 아니에요. 그래서 목자는 그 당시에도 어, 흔히 말하는 낮고 천한 위치에 있는 사람들이 어, 목자였어요. 어, 말씀드린 그대로입니다. 누구도 자원해서 하려고 하지 않았어요. 누군가 해야 되니까 그 일들은 좀 어, 흔히 말해서 낮은 지위에 또 특별한 어떤 어, 할 일이 없는 사람들에게 주어진 그 일이었다는 거죠. 근데 놀랍게도 이분들에게 가장 복된 소식이 이렇게 어, 전해졌습니다. 어, 팔 절에 보니까, 구 절에 보니까 어, 밤에 주의 사자가 그들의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크게 비추며 두려워하고, 그러니까 어, 십 절에 보면 천사가 나타난 거죠. 주의 사자들. 천사들은 그 영적 존재로서 하나님의 심부름을 하는 그런 영적 존재들이죠. 하나님의 메시지를 가지고 온 거예요. 그러면서 십 절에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에게 전하노라. 그러니까 땅에서 제일 하찮은 일을 하고 있고 제일 어떻게 보면은 소외되었다고 되는 생각되는 사람들에게 제일 기쁘고 좋은 소식을 그것도 천사가 제일 먼저 알려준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라 그런 거예요. 이스라엘 목자들의 전설이 있습니다. 뭐냐면 그의 조상 야곱입니다. 야곱. 야곱이 이렇게 어, 형과 아버지를 피해서 도망을 가다가 빈들에 누웠는데 자기들처럼 광야에서 홀로 외로이 어, 살고 있는 그 누웠는데 밤에 하늘이 열린 거예요. 그리고 사다리가 쫙 내려오더니 야곱이 그 사다리를 타고 하늘 끝까지 올라가서 하나님을 뵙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말하죠. 어, 내가 너를 보호하겠다. 네가 갔다가 내 아버지 집에 온전히 돌아올 것이다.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 어, 이것이 그래서 야곱이 어, 그 하나님을 만나는 그 고백을 하는 거죠. 그 목자들의 전설이 그겁니다. 우리 조상 야곱이 이스라엘이잖아요. 야곱이 우리 조상이 이렇게 광야에서 하나님을 배웠다. 우리도 하나님께서 진짜 우리를 버리지 않으신다면 우리에게도 그렇게 나타나실 때가 있지 않을까. 뭐 그런 이야기들을 들으면서 양을 쳤을 수가 있습니다. 어, 어, 여러분, 그 세상에 많은 지도자들은 어, 좋은 곳에 있어요. 높은 곳에 있습니다. 어, 뭐 물론 이제 경호상 문제가 있어서 그렇긴 하겠지만, 여러분 티비 같은 데 보세요. 대통령 뭐 지나가면 차가 몇 대가 지나간지 모릅니다. 경찰차 뭐 수십 대, 오토바이가 에워싸고요. 예, 그 출퇴근하는 길을 다니고 구중 궁궐입니다. 예, 그 뭐 용산도 그렇고 뭐 이제 청와대도 그렇고. 예, 그러니까 뭐 세상의 권력자들은 높은 곳에 있고요. 접근을 못해요. 괜히 접근하면 총 맞습니다. 그런데 어, 만왕의 왕이시고 하나님의 아들은 이 낮고 제일 천한 곳에 이렇게 친히 오셔서 제일 먼저 그 사람들을 만나주신 거죠. 그러니까 참 하나님이시자 참 그 우리의 구원자, 그리고 진짜 왕인 거예요. 세상의 왕들은 권력자예요. 다스리는 사람, 통치하는 사람. 근데 진짜 왕은 섬기는 사람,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그 사랑 때문에 오늘 보면 빌립보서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하지 아니하시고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사람의 모습으로 낮고 천한 곳에 오셨다라는 겁니다.
이스라엘은 뭐 그렇게 춥지는 않아요. 그래도 밤이 되면 어 뭐 한 십 도까지 떨어져요. 영하, 아, 영하가 아니라 영상 십 도. 우리보다는 덜 춥죠. 근데 낮에 영상 사십 도까지 올라가요. 물론 이제 밤이라, 겨울이라면 조금 다르긴 한데, 그래도 여러분 밤낮이 뭐 기온차가 이십 도, 삼십 도 되니까 밤에는 굉장히 추운 거예요. 근데 그, 그곳에서 십이 절에 보면 강보에 싸서, 우리로 말하면 그냥 포대기에 쌓여서 구유, 말 먹이통에 누여있는 아기. 우리가 마태복음에 보잖아요. 방이 없어서 그렇잖아요. 여관 주인이 방이 없으니 산모가 아기를 낳을 때가 됐는데 여관 주인이 방이 없으니, 우리 같으면 그냥 우리 방으로 들어와서라도 몸을 풀어라 이럴 수도 있는데, 근데 뭐 나을지 안 나을지 또 몰라서 그랬는지도 모르니까 그 마구간이 바람은 막아주니 그곳에라도 밤을 새라고 부부에게 내줬는데 거기서 아기 예수님을 낳은 거죠. 그런데 십삼 절에 보면 홀연히 수많은 천군 천사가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우리가 본 적이 없죠. 한 명의 천사도 제대로 본 적이 없는데 수많은 천군 천사가 이렇게 하나님께 찬송을 했다면 어떤 것일까? 요한계시록에 보면 많은 물소리와 같은 찬송 소리가 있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폭포 같은 데 가잖아요. 폭포 같은 데 가면 막 폭포가 물이 뭐 한, 한 막 수백 톤이 한 번에 떨어지잖아요. 그러니까 그때 막 그 물소리와 같은 하나님을 찬송하는 소리들이 있는데 수많은 천군 천순이 천사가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이사야서에 보면 거룩 거룩하다 만군의 여호와, 예, 하나님을 찬송하는데 오늘은 이 메시지가 뭐냐면 이 예수님의 오심을 찬송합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예수님이 오심은요, 먼저는 여러분 땅에서 평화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입니다. 왜 평화냐 하면 죄로 말미암아 갈라졌고 깨어졌던 관계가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회복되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사람들 사이의 관계가 다 깨져 있어요. 그냥 같이 살아도 또는 같이 모여도 막 미워하고 입으로 표현 못하지만 마음으로 얼굴로, 이게 입으로 표현되고 행동으로 표현되면 폭력이 되는 거고요. 폭력으로 표현 못하지만 이미 마음속에도 이미 그런 미움과 갈등과 그리고 이것이 표현되어서 싸움과 폭력과 그리고 국가 간에는 전쟁으로 얼룩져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오셔서 이 모든, 이게 사실은 다 죄 때문이거든요. 이유는 딴 거 없어요. 저 사람이 잘못했다, 뭐 내가 잘못했다, 뭐 이런 것을 넘어서서 다 죄입니다. 당신의 죄요, 내 죄 때문입니다. 여러분, 부부가 왜 싸워요? 뭐 그 사람이 잘못해서 그렇지. 근데 사실은 우리 모두의 죄 때문에. 가족이 왜 부모 자식이 갈등이 있어요? 그렇게 사랑하는 사이인데 죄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우리의 죄성 때문에. 어, 여러분 뭐 성도들끼리도 뭐 다툼이 있고 그렇죠. 왜 그래요? 누가 잘했고 잘못했고를 떠나서 죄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여러분 이 땅에 많은 사람들이 어, 여러분 국민들이 뽑아놓은 정치인들이 왜 한편으로 나눠서 서로 싸웁니까? 뭐 어떤 편은 의롭고 어떤 편은 그래서 그래요. 죄 때문에 그래요. 다 우리의 죄 때문입니다. 탐욕, 또 뭐 정욕, 뭐 그 안에 있는 어떤 권력욕, 또 자기가 더 뭔가를 더 가져야 된다라는 것, 더 취해야 된다는 것, 더 무시받지 않아야 된다는 것, 하나라도 더 뭘 놓지 않겠다는 것, 이게 여러분 우리의 그거지. 뭐 하나라도 더 양보하겠다는 것, 내가 하나라도 더 내놓겠다 이러면은 여러분 이 땅의 갈등은 없어지거든요. 근데 사람들이 안 그래. 뭘 하나라도 더 가질라 그러지, 뭘 하나라도, 제가 언젠가 얘기했나요? 뭐 어떤 목회자들 무슨 세미나 이런 데 가면 간식으로 사탕, 초콜릿 이렇게 내놓는데 저는 평소에 사탕, 초콜릿 안 먹어요. 근데 거기 가면 이상하게 먹게 되더라고요. 먹, 먹, 먹을 뿐만 아니라 주머니에 몇 개 챙겨오게 되더라고요. 근데 제가 평소에 안 먹거든요. 공짜라서 이렇게 내놓으면 하나 먹고 갈 때 먹어야지 하고 몇 개 주는데, 어떤 분들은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걸 한 주먹을 챙겨서 주머니에 넣고 나오더라고요. 근데 이, 이게 그 우리의 그냥 본성이에요. 자기는 그거 평소에 막 돈 줘서 여러분 초콜릿 사 먹고 사탕 사 먹고 막 과자 사 먹고 어른들이 잘 안 그러잖아요. 근데 어디 내놓으면 남들이 더 가져갈까 봐 이상하게 그 목사님 장로님들이 그거 막 한 주먹씩 넣어서 주머니에 넣어. 그 목사님 장로님들이 그러니 권사님들은 안 그러겠어요? <laughs> 애들은 안 그러겠어요? 그러니까 우리, 우리 성향이 그런 거예요. 우리 성향이. 근데 이게 세상 가운데 가득한 거죠. 그 하나님이 보시니까 에덴에서의 그게 다 깨어진 거예요. 그 평화롭고 서로 사랑하고 하나님을 존중하고 이런 게 다 깨어졌어요. 그래갖고는 결국은 죄 때문에 이 세상은 살면서 고통당하고 살면서 눈물을 흘리고 슬프고 병들고 전쟁이 끊이지 않고 그런 것이죠. 예수님이 오셔서 십자가에서 이걸 다 짊어지고 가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평화를 누린 겁니다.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과 평화를 누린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 죄를 용서하셨으니 하나님과 평화를 누리고, 우리 서로 서로의 죄를 짊어지셨으니 사람 사이에 평화를 누리고. 그래서 여러분 진짜 성탄을 즐기는 사람들은 여러분 화해하셔야 돼요. 가족 간에 화해하시고, 왜냐하면 예수님이 평화의 왕으로 오셨으니까. 그건 그거고, 아니 나는 저 사람은 도저히 나는 용서가 안 된다, 나는 뭐 이렇게 되면 어, 반밖에 못 받아들인 거죠. 그리고 이 땅이 평화로 가득 차면 어디에 영광이 될까요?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이 되는 것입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오셔서 낮은 자들, 천한 자들, 버림받았다고 생각되는 이 사람들에게 함께 하셨고, 그분들과 제일 먼저 얼굴을 마주치셨고, 그분들에게 제일 복된 소식을 알려주셨고, 그리고 이 사람들이 가서 십칠 절에 보면 아기에 대해서 말을 전합니다. 물론 이제 부모에게 전하고 이것이 성경에 기록되고, 이십 절에 목자들은 자기들에게 이르던 바와 같이 듣고 본 그 모든 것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하며 돌아가니라. 우리가 성탄은 우리끼리만 즐거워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듣고 보고 또 우리가 믿게 된 예수님을 이 세상에 전하는 것이 성탄이다라는 것입니다. 어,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내일이 성탄절이고 오늘 성탄 전야인데 어, 여러분들의 삶에서 어, 하나님 주시는 은혜와 평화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그리고 이 땅에 곳곳에 지금 갈등이 있고 전쟁이 있는데 어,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영광이 이 땅에 임하기를 또 우리가 기도하며 예배하시는 복된 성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가 다시 한번 또 예수님의 오심이 어떤 의미인가? 아, 세상 사람들은 힘 있고 돈이 있고 능력 있는 그 예쁘고 멋진 것을 좋아하고 그 사람들에게 주목하지만, 아, 세상에서는 목자와 같이 밤에 일하고 냄새나는 데서 일하고 추운 데서 더운 데서 혼자서 짐승들과 어, 이렇게 외면되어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관심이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는 제일 먼저 그들에게 이 기쁜 소식을 알려주셨고, 그들이 제일 먼저 만왕의 왕이시요 만군의 주이신 예수님을 뵙는 은혜를 누렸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하늘에는 영광이요 땅에는 평화라는 크고 기쁜 소식이 선포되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 우리 예수님은 이 땅에 가장 낮고 천한 그곳, 그리고 북녘 땅 스불론과 납달리 땅 흑암이 깃든 그 갈릴리 외진 곳에서 복음을 전하시고 그들을 사랑하시고 그들과 씨름하시고 그리고 온 세상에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셨던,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셨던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 땅에 오심을 생각하며 오늘 우리의 삶에도 은혜와 평강이 가득 찬, 그래서 우리들도 우리가 듣고 보고 그 모든 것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찬송 돌리는 성탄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